이 환자분이 실제로 수술을 끝마치고 세네 시간 후쯤 되셔서 병원으로 다시 전화가 오신 거예요. 아직까지 피가 나는데 이거 뭔가 좀 문제가 생긴 거 아니냐. 일단은 기본적으로 임플란트 수술이라고 하는 거는 뼈에다가 수술용 드릴을 이용해서 임플란트를 심게 되는 거기 때문에 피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수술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죠. 그래서 어떤 분들은 생각보다 빨리 깨끗하게 피가 거의 안 나다시피 하고 집으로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고, 어떤 분들은 깨끗하게 멈추지 않는 분들도 있다. 환자분들의 신체 특성에 따른 차이도 있겠죠. 특히 전신질환 관련해서 뭐 당뇨 내지는 지혈 문제 같은 경우는 특히 간질환, 그 다음에 신장 투석을 받고 있던 환자분들이라거나 고혈압이 좀 심하다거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지혈에 걸리는 시간이 상당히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특히나 치주염 때문에 잇몸에 염증이 많은 상태에서 이를 빼든 뼈이식을 하고 임플란트 수술을 동시에 진행하든, 이 염증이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 안 좋은 핏덩어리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런 상태의 것을 치료를 하기 때문에 치료가 정상적으로 끝난 후에도 피는 바로 멈추는 게 아니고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난 후에 멈출 수 있다.